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치치입니다. 점심 맛있게 드셨나요? 사실 지금 3시라서 점심시간 지난 지 한참 됐어요. <laughs> 저는 오전에 일이 있어서 업무 다 하고 집에서 조금 쉬다가 날씨가 또 너무 좋잖아요. 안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바이크를 끌고 나왔습니다. 간만에 느껴보는 따뜻한 가을 날씨네요. 오늘은 예전에 차 타고 한번 갔었는데 여기 나중에 바이크 타고 오면 진짜 좋겠다 했던 카페가 있어요. 거기를 뭐라고 하더라? 수석동? 다산동 조금 지나서 서울 진입하기 직전에 있는 동네인데 거기에 되게 맛있는 햄버거집도 있고요. 그리고 카페도 예쁜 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꼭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를 갔다가 만약에 돌아오는 길에 퇴근 시간이 걸리면 그냥 그대로 서울로 쭉 나가서 서울에서 조금 놀다 올 거고요. 퇴근 시간 안 걸리게 돌아올 수 있으면은 그냥 집으로 복귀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이제 뒤에 일정이 없어서 조금 자유롭게 하루를 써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시즌이 왠지 얼마 안 남은 기분이에요. 다음 주부터는 영하 2도? 아, 영하 2도 아니야. 그냥 영상 2도, 2도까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2도면 진짜 추운 거잖아요. 지금 20도 밑으로만 내려가도 살짝 쌀쌀한 기운이 느껴지는데, 와, 2도면은 정말 패딩 꺼내 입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날씨 좋을 때 시즌이 끝나기 전에 많이 많이 타두어야 합니다. <laughs> 한겨울에 바이크 안 타고 뭐하고 지내죠, 여러분? 벌써 걱정이에요. 신난다, 달리니까.
저 여러분 퀵시프트 무서워서 못 썼었잖아요, 계속. 근데 얼마 전부터 이제 사용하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퀵시프트 쓰니까 진짜 너무 신세계인 거예요. 너무 편하고 너무 재밌고. 근데 제가 이거를 처음 쓰다 보니까 어떻게 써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 잘 몰라서 그냥 막 썼거든요. 그냥 기어 옮길 때마다 클러치 잡기 귀찮아가지고 그냥 막 썼어요. 근데 구독자님들께서 이거 저단에서는 안 쓰는 게 좋다 충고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왜 저단에서 쓰면 안 되지? 근데 어쩐지 저단에서 이 퀵시프트를 쓸 때 바이크가 좀 울컥거리기는 했거든요. 근데 그냥 원래 그런가 보다 하고서는 썼는데 이게 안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관련 영상을 찾아보니까 진짜 그렇대요. 저단에서 RPM이 충분히 올라가지 않았을 때 쓰면은 이 바이크에 무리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클러치를 잡고 기어를 변속하는 게 훨씬 바이크에는 무리가 안 간다.
저단에서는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1단에서 2단, 2단에서 3단 넘어갈 때는 무조건 클러치를 잡고 기어 변속을 하거든요. 그래서 진짜 너무 감사했어요. 저 그거 몰랐으면 아마 계속 그렇게 썼을 텐데 또 제가 그럴 걸 미리 아시고 <laughs> 알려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때문에 제가 또 이렇게 한 수 배웁니다. <laughs> 정말로 여러분들이 저를 키우고 있어요. <laughs> 너 여기 병 있구나.
진짜 박잖아. 보였네?